원종 씨는 그 영화 쪽에서 관련된 일을 하고 있고 따로 나온 것도 있고요. 남자가 9명이나 나왔는데 여자는 저 혼자밖에 안 나왔어요.
아니야, 웃고라도 나올.
변호사 통해서 잘 뽀빠이 할게.
어떡하긴 뭘 어떡해.
이라는 거 있죠? 그리고 이게 뭐야? 아, 이거
정말 뭐라고
지선 씨 터프하게 글을 씁니다.
터프하게
신의 30일 작전.
돈을 얼마나 받았길래 이런 소리를 해.
이게요. 춤 못 춰요. 4, 7, 8, 9. 인기를 잘 나타낸다 정도로. 저걸 보면 뭘 느끼시나요?
진짜 좋죠?
에다가 클럽을 하나 오픈.
절로 일어난 거잖아요.
그래도 당신은
정말 오랜만이네요. 시작할 수 없을까?
너무 늦었어.
방금까지 지선 씨와 사랑을 했는데
레디오스.
매니아시구나.
아침에 일어나서 물 한 잔 꼭 먹기. 그리고 목을 위해서 꿀 한 스푼을 꼭 먹어요. 그리고 아침에는 많이 붓기 때문에 붓기 관리를 꼭 해줘야 돼요. 찹찹찹 스킨 바르기. 톡톡톡 흡수시키기. 와, 눈도 많이 부었네. 아예 이 오 우 아예 이 오 우. 크림으로 기초 단계를 마무리해주고 그 다음에는 선크림 바르기. 조명이 뜨거워서 선크림은 꼭 발라줘야 돼요. 그 다음에 다크서클 가리고 잡티도 안 보이게 톡톡톡톡 눈썹을 그리는 거예요. 속눈썹 찍기. 내가 너무 좋아하는 거 스틸라 제품인데 눈을 반짝반짝 예쁘게 해줘요.
나스 볼터치. 생기발랄하게 툭툭툭툭 웃으면서 발라주세요. 아, 너무 좋아, 유스트. 진짜 코가 뻥 뚫리는 것 같은 기분. 면봉을 앞뒤로 발라주고 코 속에 붐붐붐붐붐붐 붐붐붐붐붐붐. 아, 좋다. 비타민을 하나 챙겨 먹고 미용실 가서 이제 머리를 하기 시작합니다. 완성돼가고 있어요. 완성! 안녕! 감사합니다, 선생님. 룰루랄라 극장으로 가고 있어요. 버스를 타러 가는 길 301번 타고 가는 거예요, 저는. 대학로 벌써 도착했네. 혜화동 로터리에서 내린 후에 스타벅스 가서 커피를 마시면서 독서를 하는 거예요. 성화 같은 거다. 이제 시간이 다 되어 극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독서 후 극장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My friend is movie star. 제가 하는 공연이에요. 극장으로 내려가는 길. 응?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객석. 오늘은 누가 올까?
지금은 분장실에서
간단히 식사하는 거예요. 나눠 먹어서 많아 보이는 거예요.
동영상이야.
아, 포토타임.
다큐멘터리 상이야.